애플에는 있지만 삼성전자에게는 없는 것. 제조업이 안 좋은 이유는 무엇인가? 제조업으로 번 돈을 모두 재투자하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디스플레이 산업이다. 왜냐하면 디스플레이 산업은 기술이 고만고만하다. 따라서 기술 경쟁력으로 타사를 압도 못하니 지속적인 설비 투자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기업에 현금이 쌓이는 것이 아니고 설비만 쌓인다. 설비는 시간이 지나면 새로 바꿔야 한다. PBR은 좋은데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다. 영업이익은 모두 설비 투자에 들어가니 주주에게 돌아갈 돈이 없다. 그리고 주가 부양도 못한다. 플랫폼 기업이 좋은 이유는 무엇인가? 설비 투자를 하지 않으니 번 돈이 현금으로 쌓인다. 애플의 2020년 3월 말 현재 현금 자산이 1928억 달러, 약 237조 원에 이른다. 애플의 현금은 마이크로소프트 MS와 알파벳 등 미국의 다른 정보기술 IT 업체보다 월등히 많다. 애플은 회사채를 발행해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늘린다. 애플은 주주 친화 정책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늘리면 주가가 오른다. 제조업체인 삼성전자는 50조 원을 들여서 공장 지을 때 플랫폼 기업인 애플은 100조 원 들여서 자사주 매입한다. 그러니 주가는 애플이 더 많이 오를 수밖에 없다. 그러면 다른 기업도 이렇게 하면 될 것 아닌가? 그렇다. 제조업체가 아닌 플랫폼 업체 또는 타사와 압도적으로 브랜드가 좋은 기업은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늘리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플랫폼 기업뿐 아니라 맥도날드, 코카콜라 등 전통적인 브랜드 기업들은 이렇게 주가를 올리고 있다. 삼성전자와 같은 제조업체와 애플과 같은 플랫폼 브랜드 업체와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 이들 기업 간 결정적인 차이점은 아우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것이다. 현대 산업사회 이전에는 사람이 물건을 하나씩 만들었다. 모두 장인의 손으로 만들었다는 얘기다. 다시 말하면 모든 사물은 이 세상에 하나만 존재하는 물건이라는 얘기다. 마치 화가가 그림을 한 장 그리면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림처럼 말이다. 그러나 현대 산업사회로 오면서 물건은 대량 생산이 된다. 이때부터 생산의 개념이 바뀐다. 이제 생산물은 똑같은 것이 얼마든지 존재하는 어떤 것이 된다. 대량 생산이 되면서 없어진 것이 바로 아우라다. 장인이 하나씩 만들던 이 세상 하나뿐인 물건이라는 아우라가 대량 생산되면서 없어진 것이다. 대량 생산된 물건은 대량 소비되었다. 그러나 기업은 점점 생산이 수요를 앞서가면서 수요를 일으킬 무엇인가를 찾기 시작했다. 그것이 아우라다. 르네 지라르는 현대인은 스스로 어느 특정한 사물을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매개를 통해 욕망한다.
고 했다. 이 얘기는 남이 쓰고 있으면 부러워서 산다. 특히 그 물건이 유명인이 쓰고 있다면 더욱 부러워한다. 다른 말로는 타인에 의해 조작된 이미지를 사는 것이다. 보드리아르는 소비는 욕구에서 추동되지 않는다 했다. 더욱이 소비는 향유도 아니라고 했다. 다시 말하면 소비는 필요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쓰려고 사는 것도 아니라는 말이다. 물론 생필품이야 필요해서 사고 쓰려고 산다. 그러나 그 외의 물건은 기호와 차이에 의해서 산다. 기호는 무엇인가? 예를 들어 유명 패션 디자이너가 만든 옷은 지위, 위엄, 유행, 고급스러움, 우아함과 같은 사회적 의미를 지닌다. 이것이 바로 기호이다. 강남 아파트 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인가? 부자, 고급스러움, 사회적 지위, 모든 사람이 욕망하는 것과 같은 사회적 의미를 지닌다. 이것이 바로 강남 아파트의 기호이다. 당신은 그렇지 않은가? 그렇다면 당신은 속물이 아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의 소비는 필요해서 사는 것도 쓰려고 사는 것도 아니다. 사회적 의미인 기호를 사는 행위라는 것이다. 이것은 자동차에 있어서는 벤츠, 포르쉐, 벤틀리 등과 같은 브랜드가 있다. 명품에 있어서는 샤넬, 에르메스, 구찌, 루비통 등과 같은 브랜드가 있을 것이다. 당신은 이런 브랜드의 이름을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떠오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이 생각하는 기호이다. 그렇다면 차이는 무엇을 뜻하는가? 개성화이다. 개성화란 타인과 구별 짓는 것이다. 예를 들어 찢어진 청바지를 입거나 타투와 피어싱을 하거나 유행하는 옷을 입는 것, 웹툰을 보는 것 등이다. 이것을 소비하는 세대는 주로 10대와 20대이다. 이들이 소비하는 것은 자신들 무리에 속해 있음을 구별 짓는 것이다. 누구와 구별 짓는 것인가? 40대, 50대와 같은 다른 세대와 구별 짓는 것을 말한다. 여기서 말하는 개성화는 다른 세대와의 구별이지 다른 사람과의 구별이 아니다. 그래서 10대만이 입을 수 있는 특권이 찢어진 청바지이다. 그런데 정신 못 차리고 50대가 10대 딸의 유행을 따라한다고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타투를 하고 피어싱을 하면 그것처럼 꼴불견이 없는 것이다. 개성화에는 개성은 없고 집단만 있을 뿐이다. 기호와 차이로 어떻게 소비를 할까? 잘 나가는 30대에 성공한 벤처 사업가라고 하자. 그는 어떤 이미지가 어울릴까? 그는 자신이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이미지를 소비한다. 강남 아파트, 명품 슈트, 벤틀리, 스니커즈, 구찌 등이다. 그들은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그들의 개성화를 추구하고 물건을 소비한다. 이런 이미지 소비는 다른 계층과 차별화하고 젊은 성공에 맞는 기호를 나타낸다. 부어스틴은 이미지는 가치의 캐리커처이며 가짜 이상이라고 말한다. 다시 말하면 현대 소비사회는 가짜 이미지가 실제를 압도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믿는다고 얘기하고 있다. 현대 소비사회는 필요에 의해서 욕망에 의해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보여주는 자신의 이미지를 포장하기 위해서 소비한다. 이러한 가짜 이미지가 바로 시뮬라르크이다. 장 보드리야르가 말하는 시뮬라크르는 존재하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처럼 때로는 존재하는 것보다 더 생생하게 인식되는 것들을 말한다. 시뮬라시옹은 시뮬라크르가 작용하는 것을 말하는 동사이다. 그렇다면 이런 시뮬라시옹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광고와 조작으로 만들어진다. 광고와 조작으로 만들어진 이미지는 유행이 된다. 예를 들어 젊고 건강한 여자 연예인이 코카콜라를 먹고 있는 광고가 있다고 치자. 이것은 단순한 탄산음료 광고가 아니라 젊음, 건강함, 신선함, 다이나믹 등의 이미지와 기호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사람들은 광고가 만들어낸 조작된 이미지를 마치 현실의 이미지로 착각하고 그것을 소비하는 것이다. 대량 생산으로 아우라가 사라진 사물의 자본가들은 광고로 조작된 이미지를 우리에게 주입하는 중이다. 그리고 우리는 영화 매트릭스처럼 가상현실을 실제로 착각하고 신나게 소비하고 있는 중이다. 나 스스로가 욕망에서 소비하는 것인가? 아니면 조작된 타인의 욕망을 내가 소비하는 중인가? 현대 소비사회의 정교한 물신숭배 시스템을 사람들은 알고 있을까? 알고 모르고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현대 소비사회의 물신숭배 시스템에 세뇌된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기업은 브랜드 가치가 중요하다. 브랜드 가치가 없는 기업은 기업이 아니다. 제조업체는 필사를 다해 경쟁자를 뿌리치려 설비 투자만 늘리다가 한번 삐끗하면 망한다. 그러나 주가는 노력에 비해 오르지 않는다. 왜냐하면 브랜드 가치가 없다는 것은 소비자가 욕망하는 아우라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품이 나오면 얼마나 빠른지, 얼마나 좋은 부품만 썼는지 등 기술적인 스펙만 강조한다. 중요한 것은 스펙이 아니라 아우라인데도 말이다. 결론. 애플에는 있지만 삼성전자에게는 없는 것이 바로 아우라다. 자본가들이 기술 복제 시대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 시도가 바로 NFT이다. 대중들이 속아준다면 복제품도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다.